취기가 올라 기분이 한껏 업된 티나는 5년 전 남편과 사별한 후딸 베시와 부족함 없이 살고 있는 싱글맘인데요, 치열이 되었던 엄마 티나는 강렬한 매력을 뿜어내는 미인이었죠. Like yes, sure? uh -huh. 티나의 남친 케이 씨가 데려다주려 하지만. 다음 을 기약 하고 딸과의 산책 시간 을 가집니다. There once was a by the pond. 그런데 <laughs> 동네 한량 들과 마주치 고같은 <laughs> 동네 살 면서, 오 다가, 다 마주친 얼 굴이 었 지만, 이렇게 가까이서 그 유명한 티나를 만나니 모두가 눈이 돌아가버리죠. 다급한 마음에 배씨를 안고 뛰지만 등을 보이자 짐승들은 본능적으로 달려들었고 두 모녀를 제압하고는 티나의 발차기에 패씨는 자신도 겨우 들어갈 작은 틈으로 도망쳤지만 네마리의 짐승들은 티나를 물어버립니다. 경찰차 앞으로 다가오는 배씨 골절과 뇌출혈로 중상을 입은 티나는 다행히 살수 있었고 할머니와 함께 있는 패씨에게서 용의자를 파악하려는 형사 존. 2번 마빈과 바로 오른쪽의 3번 로이드. 이두 놈은 친형제였고 브리츠와 지미까지 제대로 짚어냅니다. 투정부리지도않고 홀로 사귀는배씨에게 존이 조심스레 다가갔고, 베시는 그럼 그에게 조금씩 기대게 되는데요. 아까 2번, 3번 마빈과 로이드 형제의 부모는 잘나가는 형사 변호사를 찾아왔고, 5천만 원씩 두 명, 1억을 요구하는 변호사에게. Oh, yes, we can. And we will. 전 재산을 걸고 구해달라 사정하죠 Our house. 재판이 시작되고 G. 미친놈처럼 흥얼거리는 G. 지미를 시작으로 Lying. What did you say? I said. 아들에게 힘을 준답시고 사람의 탈을 벗어던진 어머니 Kirkpatrick, for the defense, your honor. 일부러 늦게 와서 잘난 체를 하는 변호사까지 조짐이 안 좋았죠 you responded to a call in Rocky Point Park. 이때 말도 안 되는 꼬투리를 잡는데 판사까지 동참하죠 형식과 절차 운운하며 짐승들의 편만 들어주자 yes, they're there. They're right there. 절망스러운 티나와 웃음 지으며 승리 를 확신 하는 이놈 들존을보며 윙크 까지, 하 죠. 게다가 이곳 은 관광촌 집단 성폭 행이 일어난 강간촌 이란 뉴 스만 떠도 몇달치 생활 비가 날아가 는 사람 들이 대부 분인 곳 인지라 참 관인 대부분 은티 나가, 지 기를 바 라는 상황 인데요. 금전을 요구했다가 Mrs. McGuire, suddenly decided to raise her price. 거절하는 그들에게 티나가 확김에 공격했고 정당방위였으며 심지어 심심 미약이었죠. 자해를 일삼는 아이의 거짓 진술로 치부하는 변호사와 주민들의 인기만 신경쓰며 대놓고 변호사 편만 들어주는 판사 첫 재판에서 불리하게 끝나고 맙니다. 아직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니었지만 모녀에겐 더 이상 희망이 보이지 않았죠. 법정의 마지막까지 혼자 남은 존은 티나 모녀가 있던 그 자리를 보며 분노를 사귀고 있었습니다 약으로 끝낼까 하다가 충격받을 딸의 모습이 떠오르자 나이아가라 폭포로 와서 뛰어들어 사라지리라 맘먹었는데 존이 나타나죠 They killed me a l r just didn't finish it 남겨질 딸을 생각하라며 설득하다가 I'm m o i n g very slowly 티나를 겨우 진정시킵니다. 헤이거 리리 그때 집에선 배시가 고양이를 한참 동안 찾다가 마마, I a n t sleep. 평소와는 다른 모습의 엄마를 보고 y o 힘든 having a tough time. You got t keep 바짝 긴장하게 되는데요. 그 모습을 지켜보던 저는 n c a a n 자신의 전화번호를 건네주죠. 다음 날 밖에서 나는 이상한 소리에 고양이 방울을 흔드는 손과 문 앞에 매달려 있는 타이거 릴리, 짐의 짓이었죠. 미야 무관한 자신들을 고발한 여자를 응징한다는 신념으로 계속 괴롭히고 있었던 것을 순찰하던 존도 목격하게 됩니다. 패시는 울음을 참아가며 가족이자 친구였던 타이거 릴리를 수습하다가 남아 있는 유일한 지푸라기 존에게 도움을 청하죠. 점점 과격해지던 지미는 티나의 남친이었던 케이시가 자신을 무서워하지 않는 그의 모습을 불편해하다가. You want another court date? 두고 보자는 웃음을 실실 흘리는 걸 조니 구석에서 보고 있었습니다. 귀가하려는 케이씨는 자키를 떨궜는데, 벼르고 있던 지미의 뚫기에 당해버리고 기세가 오른 지미는 칼을 꺼내고는, 이마에 구멍이 난 채로 쓰러지고, 존은 재빠르게 상황을 정리합니다. 행인의 머리로 자동차 유리를 부수고 칼을 꺼내 다가오는 놈에게 다급해서 손총이 하필 헤드샷이었지만, 정당방위를 주장하는 존. 아무리 어둡고 당황했어도 기본 사격 실력이 있었을 텐데 헤드샷이라는 점에 의문을 가지는 수사관들에게 그 재판에서 증거를 되지 못하는 부분을 변호사가 소설로 바꿨듯이 존도 자신에게 유리한 스토리를 들려주고 있었는데요. Coincidence? n no, A coincidence? More like it was meant to be. If there is a God, or even if there isn't, I felt like. 티나의 공격에 정당방위했다는 그들처럼. e What was that purpose, Josh? I discharged my sworn duty as an officer of the law. 그렇게 주우는 지미를 죽이고 정당방위로 풀려납니다. 한편 재판 날짜를 정하는 자리, 변호사가 다음 주로 재판을 속행하자고 하자. 채량으로 right 판단하는 모든 사항에서 언제나 변호사 편인 판사. 밝게 웃는 그들을 보다가. Well. <laughs> yeah. All right, here's the deal. 변호사는 그냥 폭행죄로 형량 합의를 보자며. 고양이를 비롯해 두 모녀를 끊임없이 괴롭히고 들쑤신 진짜 이유, 창렬하고 스토리를 만들어 수치심을 준 이유, 다음 주 내로 신속하게 재판을 하자고 판사와 딜을 본 이유. 피해자 본인이 재판에 불출석하면. 배심원들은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을 것이고 재판은 당연히 질 테니. No victim, no It's a hard case to win in any venue. 검사는 이 짐승들에게 20년 형량은 아니지만, 그냥 폭행죄 형량인 3년의 형이라도 무죄보다는 낫다고 생각하며 결국 3년으로 합의를 합니다. 지게 되면 It's 20 years in state prison. 3년도 싫다며, 결국 right. 형량 합의를 거부하는 마빈네 가족 don't do time. 그날 밤 마빈에게 걸려온 전화 신나서 팔을 흔들어대다가 the... right. 동생 로이드를 데리고 급하게 가죠 well, we're about to get the 티나를 엿먹일 결정적인 증거가 있으니 yeah. 자신을 찾아오라는 변호사의 조사관이라는 사람이 건 전화에 hey. 폭포에 도착했는데 사람은 없고 봉투만 있었죠. 그곳에 적힌 글은. 갑자기 로이드가 뒤로 날아가고 말 없이 쏘는 총에 무릎과 어깨가 박살나고. 형 마빈도 동생을 따라 나이아가로 폭포 속으로 사라집니다. 존은 남은 것들을 세팅하고 자리를 떠나는데요. 재판의 압박에 못 이겨 마빈 로이드 형제는 가까운 캐나다로 도망갔다 결론 내리자. 엄마는 이번에도 티나 탓을 해댔죠. 모처럼 할머니와 쇼핑을 나온 배씨는, 잠시 혼자서 거울 앞에 서있는데 유령처럼 프리츠가 나타나서 협박하고는 사라지죠. 오랜만에 전화한 고등학교의 후배가 티나에 대한 불리한 증거가 있다며 슬쩍 찌르니 득달같이 모텔로 달려왔고 지미는 정당방위에 의한 사고사 그 겁많은 형제는 진짜 캐나다로 도망간거라 생각하는 프리츠는 존의 존재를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요. 어둠 속에서 기다리던 조는 설마 죽이기야 할까라고 생각하며 다 적었는데 불길함이 엄습하고 한방두 방을 맞으니 얼굴이 아작나게 생겼는지라 용기내 손을 올리고 총에 지문을 묻히자마자 유서를 남기고 자살한 양심은 있었던 사람으로 알려집니다. Are... 울크럼이 존을 쳐다보던 변호사는 존을 찾아온 두 모녀 I don't a lot of real life heroes. 존이 했을 거라 확신하는 티나는 감사를 표하고 새 출발을 위해 캘리포니아로 간다며 모두가 돌아섰을 때 곁에서 지켜봐줬고 선뜻 건넨 전화번호 그 전화 한 통으로 시작된 모든 일에 대해 마음을 표현하려고 했으는 베시 그 전화 한 통으로 시작된 모든 일에 대해 마음을 표현하려고 했으는 베시. 그렇게 서로의 진심을 전하고 작별하게 됩니다. 판사와 변호사를 그냥 놔둔 부부는 아쉽긴 합니다. 법의 허점을 이용하는 속물들도 죄인임은 분명하지만 어쨌든 불법행위를 하지 않았던 변호사 판사와는 다르게 불법행위를 저지르고 재판을 조작하려고까지 한 놈들만 처단한 부부는 존이 얘기했던 <목소리> 형사로서의 본분을 잊지 않은 점이라 보여지는데요. 몰입감 있는 고구마 신들 짧고 간결했던 만큼 임팩트 있었던 사이다 신들이 시원한 여운을 주는 영화 어벤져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